안녕하세요, 호니TV입니다. 오늘은 일단 시장 얘기 먼저 간단히 해볼게요. 일단 저번 주에 금요일날 미국의 경기 부양책 얘기가 나왔죠. 나와서 좀 장 막판에 장 이제 막판에 좀 꺾이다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는데, 일단 그렇습니다. 일단은 약 1천억 정도 잠정 합의를 했다고 하죠. 그래서 일단 상황은 그렇고, 일단 경기 부양책을 사실 기다렸어요. 사실은 어느 정도 부양책이 시장에 어느 정도 작용을 해주냐라고 기다렸는데, 사실 지금은 이제 그 시장에 바로 반응을 해서 다시 한번 상승 일으키기보단 오히려 실현 그 매물이 나왔죠. 그 기사가 나고 나서도 그동안 단기간에 올랐다 해서 금도 매도 처리를 하고 올라왔던 그 금액 대비 그 다른 그 수익 실현한 종목들이 꽤 많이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진짜 언제 뭐 일주일 전부터죠. 전부 모든 장에서 제가 경계했듯이 전부 이제 좋게 마감을 해주곤 있지만 전부 밑꼬리를 길게 달아주면서 자꾸 불안감을 조성하죠, 시장을. 오늘도 장 초반에 계속 안 좋다가 이제 나중에 끌어올리긴 했는데, 사실 요렇게 올라가지고 뭐 종목별로 뭐 가는 놈만, 이슈 테마 낀 놈만 가겠지만, 전체적인 장에서는 큰 흐름 변화는 아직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느끼시잖아요. 뭐 상승장에 간다든지 뭐가 한다든지. 근데 대체적으로 종목을 몇 개 보면 이제 그 자동차 섹터나 뭐 아니면 반도체 섹터를 보면 큰 틀에서는 이제 조정의 기미가 보이고 있죠. 사실 수급이나 금액, 기간 조정, 뭐 금액 조정 정도로 움직이고 있다. 그렇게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사실은 아직도 또 장의 방향이 뚜렷하지 않다예요. 예, 아직은. 예, 그 다음에 우리는 3단계를 오늘 내일 하고 있는 그 시점에 있죠. 예, 그래서 사실은 좀 모르겠어요. 뭐 현금 보유를 많이 하고 계신 구독자분이 계시면 조정이 좀 왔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좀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좀 많이 가져왔으면 좋겠고, 뭐 이런 건데, 일단 조정을 하고 가야 좀 어느 정도 좀 옆으로 횡보도 조정이긴 합니다. 이것도 조정이긴 해요. 조정이긴 한데, 일단 좀 더 좀 조정다운 조정을 보여줘야 좀 더 편안하게 내가 나머지 금액을 투자하며 상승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조금 지켜보고 싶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어제 오텍 그 종목 분석을 해드렸는데, 오늘 잘 대응하셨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더 가져가시고 하시는 거는 개인 진짜 이제 더 이상은 개인의 판단이에요.
모든 게 그래요. 그날 오늘 파냐 더 갖고 가냐 이건 뭐 전부 개인의 판단이기 때문에 그거를 진단해 줘가지고 뭐 책임을 대신 져주는 것처럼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럴 수는 없어요. 예. 다른 전문가도 뭐 그냥 어차피 이제 거기에 대한 의견을 드리는 거지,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그리고 일단 그 몇 가지 오늘 그 장에 대해서 그 기존에 추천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몇 가지 간단하게 짚고 갈 건데, 일단 바닥 매수의 힘, 이건 이게 수급편이라는 데서 서울바이오시스 얘기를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직은 좀 이렇게 시세 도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라고까지 얘기를 드렸고, 바닥을 잡기가 쉽지가 않다, 좀 더 지켜봐야 된다 라고 하고, 사실 저는 계속 지켜봐요. 저는 계속 지켜보는데, 제가 뭐 방송에서 계속 다루진 않고 그 다음에 제가 사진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하지만 이제 보여드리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바닥 매집의 힘이 이런 거다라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게, 이때 분명 언급드렸어요. 이미 빠져가지고 수급도 괜찮고 이제 뭐 바닥에 잡히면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다는 거죠. 근데 지금 바닥 대비 16만, 16,600원이면 뭐 여기서 큰 차이가 안 나요. 바닥 대비 뭐 16,000원, 17,000원 받고 바닥 대비 지금 뭐 14%, 뭐 15%, 17%도 수익이 났던 거죠. 예, 요만큼 웬만한 그 바이오 하나보다 낫다는 거예요. 이런 거 바닥을 잘 잡으면. 그래서 이게 바닥 매집이 좋다라는 거예요. 지금 뭐 이거 사시자고 보셨죠 이게 아니고, 사실 저는 이렇게 놓친 건 안 봐요. 이건 놓친 거라고 했잖아요. 제가 분명히 바닥을 보고 째려보고 있었던 종목인데 살려면 이때부터 다 맞죠. 예, 근데 재료나 이걸 제가 다 알고 있는 종목이에요. 알고 있는 종목인데 이때 샀으면 샀죠. 이미 샀을 거라고요. 그 상승 같이 뭐 다 했을 텐데 뭐 크게 관심이 없어서 일단 보고만 있던 종목인데 이렇게 바닥에 대한 상승은 이렇게 크다. 예, 단기적으로도 크다. 꽤 매력적인 상승이 나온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보여드린 거고, 자, 또 하나 CJ제일제당은 제가 째려보던 종목이 맞아요. 이것도 이제 이날도 언급드렸죠. 이게 이제 바닥에서 이게 강하게 말아 올려줬는데 이틀 동안이 준 게 정말 바닥인지 아니면 그 좀 더 빠지는 걸 보고 싶은지 뭐 그런다 라고 의견을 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간단하게 차트만 보고 말씀드리면, 일단은 이것도 바닥을 놓친 겁니다, 지금은. 예, 그래서 저는 사실 CJ제일제당을 째려봤던 이유가 지금 금액보다는 금액적으로 남은 재료, 제가 재료도 얘기 드렸죠. 재료가 이런 게 있으니까 바닥 한번 가져가 봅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은 더 빠지길 바랬어요. 제가 원하는 매력적인 금액은 아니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valuation상 지금 37만 6천원인데 45만원이 전고점이다. 그럼 사실 전고점 대비 16%밖에 안 돼요. 사실은 17, 지금 봐서는 16%. 근데 저는 사실 여기에서 한 35만원 밑에 30만원 초반대까지 더 빠져주길 바랬어요. 그냥 제일 바람이죠. 바람이에요. 빠지길 바랬는데 여기서 이제 그나마 또 힘이 있어서 그런지 여기서 또 말아 올리고 지금의 금액을 하고 있다. 뭐 또 내려가냐 올라가냐. 그럼 근데 이미 영역에선, 내가 사는 영역에선 내가 20% 30% 예를 들어 스윙 위주로 접근했는데 벌써 7%다. 그럼 이건 놓친 게 맞아요. 접근 안 한다는 얘기죠. 종목이 안 좋다는 게 아니라 안 한다. 그리고 지금 매집을 의견 드렸던 것들, 요런 것도 사실 요날 이 신호에 들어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다른 방송에서 언급 드렸는데 못 가져가도 제가 이쯤에서 언급드린 적이 있어요. 이쯤에서 80만원 밑에는 괜찮은 것 같다. 80만원 밑에는 꽤나 지지가 있고 80만원이 쉽게 깨지는 않는데 80만원 밑에 금액은 참 매력적이다. 지지가 될 거다 라고 얘기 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웬만한 바이오 하려면 차라리 요런 거 갖고 좀 중장기로 가보시죠 라고 한 적이 있는데 역시나 그래요. 보면 80만원 밑에서는 금방 튀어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지금 막 이게 대세 상승이 좋습니다가 아니라 80만원 밑에 금액에서는 튀어 오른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70만원 중반에서 70만원 그 후반 사이에서는 그 박스권 안에서는 매집을 해볼 만하다 정도예요. 예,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저도 얘기를 드리고 이왕이면 좋습니다라고 하지만 뭐 그 집중 종목은 아닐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도 일단 나머지 스토캐스틱 다른 거 봤을 때는 좀 조정 국면에 있어요. 사실은 아직은. 예, 그래서 오늘 신호 자체는 나쁘진 않지만 일단 80만원 밑에 정도의 매력적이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내가 원하는 금액에 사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예, 그 금액이 안 오면 안 사는 거죠. 전 그래요. 예, 그리고 네이버 카카오. 자, 카카오도 36만원 중반, 초중반이 좋다. 중반이 지금도 좋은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 드렸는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36만원, 36만 5천원. 이 중반이 오면 36만원 정도 오면 지금 단기간을 봤을 때 튀어 올라 버려요. 예, 튀어 올라요. 이게 상승 신호고 좋냐? 좀 지켜봐야 돼요. 하루 신호만 보고 장담할 수는 없고, 오늘 신호는 굉장히 좋았죠. 좋은 신호예요. 오늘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좋은 신호인데, 뭐 수급도 좋았고, 근데 절대 하루만 보고 판단할 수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뭐 오늘 3% 오르고 내일 3% 빠지는 게 요즘 시장인데, 근데 일단 제가 말씀드렸던 건 36만원 중반에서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이다. 더 빠지면 좋고 36만원, 7만원 밑에선 담아볼만 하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는데 역시나 아직까지는 그렇게 반응을 하고 있어요. 36만원 밑으로 빠지면 다시 올라가고 그 매수 기회를 쉽게 주지 않는다. 사실 카카오 같은 경우는 요때 이미 바닥을 잡혔다고 얘기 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좋은 신호 나왔는데 다시 주저앉았다 이거거든요. 오늘도 신호가 나오긴 했는데 또 주저앉을지는 지켜봐야겠죠. 그리고 언택트에 혹시 수혜를 입으면 가지 않나라는 관점에서 의견을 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상승분이 네이버는 오르지 않았어요. 네이버는 그냥 똑같이 횡보를 했는데 좀 지켜볼 관찰을 더 해봐야 되는 시점이 되는 게 아닌가. 방향이 정해지는가 아니면 충분한 조정을 거쳤는가, 뭐 계속 이럴 때 이제 계속 지켜보는 거예요. 아직 내가 안 샀어도 혹시 빠져주면 thank you고, 일단 그런 관점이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렸던 종목은 그렇고, 사실 오늘 이제 집중적으로 봅시다 하는 종목, 이렇게 빠졌을 때 아 이제 금액대가 오고 담합하고 가져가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하는 종목을 말씀드리려고 방송에 이게 메인이에요. 이게 기아차예요. 기아차. 기아차는 누구나 그렇죠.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바닥 매집을 본다고? 라는 관점이에요. 저는 바닥 매집을 하는데 어떻게 기아차를 관심을 갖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 기아차는, 현대차는 앞으로 평생 못 사죠. 바닥 매집이 아니니까. 근데 일단 저는 기아차, 현대차는 그 비중을 나누든 하나만 가져가든 그 중심 저의 그 투자 비용 섹터에 한 10% 이상은 가져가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해요. 10% 많게는 20%까지. 그래서 사실 매수 시기를 계속 봤어요. 내년에 얘는 어차피 내년 내후년 하면은 무조건 이 전고점을 뚫을 거니까. 무조건 뚫을 겁니다. 무조건 내년이 될지 뭐 상반기가 될지 내후년이 될지 무조건 이 전고점을 뚫을 거라고요. 업황이 그래요. 전기차 시장, 자동차 수혜 무조건 뚫을 거라고요. 기간이 얼마 걸릴진 지켜봐야겠죠. 또 갑자기 LNF처럼 갑자기 급하게 시세 줘버리면 정말 또 팔아버려야 되는 시점이 올지 모르겠으나 일단은 그렇다고요. 뚫을 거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매수 시기를 계속 보고 있었어요. 계속 지금도 보고 있고, 근데 그 참 기아차는 세다라고 느꼈던 적이 요때인데, 요때 이제 제가 수익을 낸 적이 있어요. 이때 갖고 있다 냈는데, 이때 사실 좀 그냥 전략 매도를 할 종목이 아닌데 전략 매도를 해가지고 나중에 다시 또 추가로 담자라고 봤는데 기회를 안 주더라고요. 정말이지 기회를 안 주더라고요. 이때 기준으로 21선을 터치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없어요. 이때 기준으로. 그래서 사실 요때 또 다 갖고 있다가 또 요때 언저리 팔긴 했습니다. 예. 요때 사서 요때 언저리 팔았는데 뭐 아직까지는 큰 금액 차이가 안 나죠. 고점에 팔거나 아직 차이가 안 나요. 그래서 이렇게 저는 이 똑같은 좋은 종목도 그 안에서 그 그 트레이딩을 한다 그랬잖아요. 제 나름대로의. 그래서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고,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고, 조정이면 담았다 다시 팔고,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인데, 사실 이런 종목은 30% 비중은 무조건 장기 보유 분량을 묻어놔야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좀 장도 너무 다시 또 매수기를 마냥 기다리기 힘들고 하니까 좀 장기 보유를 할 수 있는 그 타점을 기다리자 하면서 계속 지켜봤는데 안 주더라고요, 기회를. 그리고 요때 좀 22선 빠지고 큰 조정이 오길 바랬어요. 요때 뭐였냐면 기아차가 파업 얘기가 요때부터 나왔어요. 파업 얘기가 나와가지고 파업 얘기 나오고 파업 규모가 꽤 세다, 현대차만큼 뭐 보상해달라고 하고 하는데 많이 좀 눌렸으면 좋겠다. 안 눌리더라고요. 참 센 거예요, 이것도. 저번에 삼성중공업 말씀드렸던 것처럼 밑에서 받치는 매수세가 너무 강력한 거예요. 그래서 안 빠지더라고요, 잘. 근데 최근에 계속 이제 기간 조정, 금액 조정이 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조정이 나와서 사실 아직 담지 않았어요. 관찰했어요. 오늘 21선이 닿은 기념, 깨진 기념 봤죠? 이미 장에 빠져 있었으니까 빠진 기념으로 좀 담아볼까? 라는 생각을 했어요. 예, 사실은. 그런데 일단 장 자체가 불안정하니까 그리고 수급을 봤어요. 수급을 봤더니 수급이 생각보다 좋지 않았어요. 기아차가. 그래서 혹시나 정말 좀 수급이 안 좋고 장도 좀 이렇게 흔들려서 정말 좋은 매수기회를 줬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좀 더 보기로 했어요. 뭐 놓치게 되면 어쩔 수 없지만 이런 거예요. 자, 6만원대 밑에를 보고 있어요. 사실은 6만원의 지지가 강하긴 해요. 6만원을 안 깨져요. 6만원을 쉽게 내줄 것 같진 않아요. 근데 6만원이 깨지는 것도 지금 장에서는 금방일 것 같아요. 좀만 흔들리고 안 좋으면 금방 깨질 것 같아요. 설마 61선은 안 주겠지만 61선 주면은 더도 없는 기회고요. 더도 없는 기회고요. 21선 이미 깨졌고 어느 정도까지 지지를 해주다 올릴 것인가. 일단 여기 보시면 57,000원 지지도 강하단 말이에요. 이때도 이제 지지가 될 것이고 또 어느 정도. 그러면 자, 6만원 밑에서는 다시 한번 도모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오지 않을까 라는 관점. 그리고 밑에서 빠져서 더 빠지면 정말 감사한 타점이 오겠다. 매수 타점이. 그런 거고, 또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이건 뭐냐면 내가 기아차나 현대차의 매수를 기다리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기다리고 있는데 기다린다고 빨리 사버리고 땡 치는 게 아니라 이 기아차의 전고점은 66,600원이에요. 지금 8%죠. 오늘 장 대비 8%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꼭 사지 않아도 내가 이 사려고 하는 종목이 빠져주면 돈을 버는 거예요, 나는.
이해 가시나요? 내가 지금 기아차를 사고 싶어요. 사고 싶은데 지금 사면 이 고점엔 이미 8%라는 그 위에 갭이 있단 말이에요. 여기도 이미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8% 내가 만약에 이게 6만원 깨져서 5만원이 됐다, 6만원이 됐다 그러면 이게 10%까지 되잖아요. 10%까지. 그럼 나는 10%를 이미 번 거잖아요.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 종목을 매수를 빠질수록, 이 매수 아직 안 샀잖아요. 아직 안 샀는데 기아차가 또 세상 의외로 요즘 환율도 안 좋고 하니까 좀 악재는 있단 말이에요. 기아차한테, 현대차도. 근데 그 장에서 좀 기간과 금액적으로 꽤나 이제 조정을 해주네? 존나 조정을 해주고 좀 빼주네? 라고 싶으면 그건 돈을 버는 거예요. 보는 것만으로도. 얘가 예를 들어 55,000원이 왔다. 아, 그러면 이미 나는 뭐 15%는 먹고 들어가는 거라는 거죠. 이미 올라갈 거니까. 얘 어차피 전고점을 뚫으러 가는 되니까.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종목을 꼭 당장 사는 게 아니라 빠져주고 빠져주면 돈 그것도 버는 거예요. 내가 현금 갖고 있으면서 이 종목을 째려보고 있는 게 돈을 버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기아차가 생각보다 주지 않았던 매수 기회를 이젠 주고 있구나. 그동안 많이 상승도 했어요. 사실 많이 상승한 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렇다고 뭐 베팅을 하고 할 관점은 아니지만 일단 볼 관점이다. 이때거든요. 이때 이미 뭐 그랬고 좀 이제 내려와서 눌려주면 주봉상으로 봤을 때 충분히 눌릴 수 있거든요. 현대차예요. 이건 현대차인데 현대차도 보면 그렇단 말이죠. 현대차도 60선을 주진 않겠지만 주면 좋겠다. 그런 거예요. 현대차도 며칠 전에 그 차라리 기아차보다 현대차를 사시는 건 어떨까요? 라고 얘기된 적도 있는데, 그거는 현대차가 기아차 대비 그래도 좀 덜 올랐으니까 1, 2%라도 덜 올랐으니까. 근데 어차피 얘네는 나중에 같이 갈아드리니까 뭐 그 지배구조에 뭐 지분 문제가 있었지만 그래도 갈 놈이니까. 근데 이때부터 봐도 그래요. 이때부터 봐도 현대차는 끊임없이 올라요. 계속. 계속 뭐 이때부터 재미는 없어요. 막 0.5% 1% 오르네 마네 하는 정도로 막 횡보하면서 오르는데, 횡보하면서 오른다 그랬잖아요. 딴 영상에서도 횡보하면서도 오른다. 그래서 사실 요때 요 금액대 추천 드렸었죠. 요 금액대 38만 37만 얼마 막 이럴 때. 근데 지금도 또 올랐다 또 빠지는데, 이게 빠져주면 돈 버는 거라니까요. 만약에 이때 금액이 온다 그러면 와, 이 매물대까지 내가 감쌀 수 있는 거예요. 이 매물대까지도 내 보유 영역으로 넣을 수 있는 거예요. 빠지면 빠질수록 내가 밑으로 들어가니까.
그래서 그것도 또 하나의 바닥이다. 단기적 바닥을 잡는다 라는 관점이에요. 그래서 현대차, 기아차의 조정을 지켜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특히나 깨진 시점. 분명히 그 빠진 거를 아침에 그 안 좋은 장에 빠졌던 걸 말아 올리긴 했는데 이걸 21선 위에 지지해 놓은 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미 깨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아차도 말씀드렸죠. 기아차도 이미 깨져 있어요. 사실 그래서 충분한 조정이 더 됐으면 좋겠는데 깨져 있잖아요. 이미 깨졌단 말이죠. 좋겠는데 얼마나 빠져줄 것인가를 봐야겠죠. 그런 관점이에요. 현대차, 기아차. 그래서 오늘은 내 섹터에 꼭 담아야 될 필수 종목이 아닐까라는 차종, 자동차 업종, 자동차 업, 그 중에 현대차, 기아차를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부터 좀 탄력적으로 집중적으로 봐야 되지 않나. 그래서 지금부터 담으시는 분들은 사실은 지금부터 싸게 1%에서 싸게 잡는 자가 임자가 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빠질지 모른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럼 봐야 돼요. 그날 그날 봐야 돼요. 근데 수급상으로도 안 좋아요. 안 좋아서 자, 일단 수급 보여드릴게요. 기아차 수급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자꾸 그렇게 얘기를 하는가 하면 더 빠지길 바라는 거예요. 자, 보면 투자자별 보시면 이게 최근 수급이에요. 최근 수급 안 좋아요. 기관의 매도와 외국인의 매도는 외국인은 뭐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고 했고, 결국적으로 기관이 계속 팔고 있고, 기본적으로 팔고 있고, 개인의 매수세다. 자, 1개월 합계 기관의 매수세다. 자, 얘기 드렸죠. 근데 더 조정할 여지가 있다 정도고, 개인이 붙을수록 주가는 더 빠질 겁니다. 개인이 예를 들어 내일도 사고 모레도 더 빠졌다 빠졌다 사면 주가는 조금씩 더 빠질 확률이 있단 말이에요. 더 눌릴 수 있다고요. 이 외국인과 기관이 바닥이라고 생각하고 끌어올리기 전까지는 더 빠질 수 있다 라는 관점이에요. 만약에 내일 개인이 뭐 50만 주, 70만 주 샀다 그러면 이거 또 빠질 거예요. 그만큼 물량이 또 나올 거라고요. 항상 제가 수급편에서 대등하게 얘기 드렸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내일부터 개인이 팔고 한다 그러면 얘네가 또 올라갈 거고, 그럼 내일 또 파란 빨간불이 될 거고, 그런 관점이에요. 보시자고요. 맞다니까요. 그래서 정말 이 좀 어느 정도 바닥이 잡혔다고 생각하고 다시 올라갈 때는 외국인과 기관이 같이 들어오거나 누군가가 들어와서 주가를 올리기 시작할 거예요. 그때 개인은 매도의 방향이 바뀔 거예요. 그동안 물렸던 거 올라오면서 털어나가기 때문에. 그러면서 한 번 더 자동차 쪽에 시세가 나올 수 있다예요. 예. 아셨죠? 그래서 일단 급할 거 없고 보시자, 같이 보시자 이런 겁니다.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